우리 방금 읽은 교독문 말씀처럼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겠다. 또한 요한일서 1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자백을 주님께서 가납하셨을까? 우리의 죄가 고백되고 자백된 죄를 주님께서 가납했을까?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교회증언 1권 163페이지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증언 1권 163페이지는 그대들이 하나님께서 가납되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가 그분께 믿음과 고백을 통하여 드린 죄의 자백이, 고백이 가납되었을까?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연구하라. 말씀을 읽으라. 마음속에 뜨거운 구원의 불길이 말할 수 없는 소망이 생길 때까지, 또한 죄의 용서의 확증을 얻을 때까지 주 앞에서 떠나지 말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영광을 돌리라 라는 첫째 천사의 기별이 선포되었을 때 식음을 전폐하고 온 밤을 씨름했던 이들의 경험이 이 경험이었죠. 주여, 죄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의 확증을 얻을 때까지 기도의 터를 떠나지 않은 경험이 첫째 천사의 기별을 들은 사람들의 경험이었죠. 어제 보았습니다. 우리는 내 죄가 회개되었는가? 용서받았는가? 에스겔 36장 24절 5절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새 마음을 받았는가? 다시 한번 연결되는 말씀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나를 가납했을까? 아시는 것처럼 가납받지 못한 자의 고백이 참 많았습니다. 너무 늦었다, 너무 늦었다 라고 부르짖으면서 재판상에서 뛰쳐나온 유다가 그가 부인한 구주의 죽음을 볼 수 없다는 생각에 목매어서 자살하였다. 마태 27장 3절은 유다가, 예수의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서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에게 도로 갖다 주었거늘.
그가 죄를 자백하였지만 그분의 자백은 아는 것처럼 그분이 가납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너무 늦었다라는 그 밤 하늘 공기를 가로지르는 그 비원의 음성을 남기고 목을 매달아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를 결코 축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백하지 않고 자백하지 않은 죄를 덮어주지 않습니다. 율법은 모든 행동과 사상과 감정과 동기와 정서까지 따라옵니다. 은밀한 동기까지 율법은 우리를 따라옵니다. 아간은 너무 늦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수아 7장 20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여차여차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죄를 자백했지만 그의 고백은 무가치하였다. 온 가족이 멸망을 당해버립니다. 순수한 회개는 죄가 얼마나 비열한지를 깨닫고 그렇게 되어질 때 우러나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결과 때문에 두려워서, 공포 때문에 두려워서, 일시적 양심의 가책 때문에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죄가 얼마나 비열한지, 얼마나 가증한지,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혐오스러운지 깨닫고 죄에서 결정적으로 돌아서는 것이 회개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간은 드디어 사실이 드러나고 입증되었을 때 그 사실을 인정하는 고백과 자백을 하였지만, 다시 말합니다. 그의 고백은 그분께로부터 가납함을 받지 못했습니다. 히브리 12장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서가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싫어 버림바가 되어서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에서는 등 안에 있던 영적인 선물이 은혜가 떠나간 후에 그것을 갖고 싶어서 비탄과 부르짖음으로 내게 아버지 축복해 달라고 요구하였지만 이미 자신의 어리석음이 깨닫게 되어지고 발견되었을 때는 회복하기에 너무 늦어버렸다. 히브리 12장 17절을 말씀하시기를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그가 구한 것을 얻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서도 아는 것처럼 그의 자백이 가납받지 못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죄를 진정으로 슬퍼한 것이 아니었고 죄의 결과 때문에 슬퍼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죄 자체를 슬퍼하지는 않았다.
음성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늦은 비는 정결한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내릴 것인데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 초기 사도시대와 같은 일이 있게 될 것이다. 늦은 비는 정결한 사람에게 내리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사람 외에는 아무도 늦은 비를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작업장에 있습니다. 지금 작업장에 있습니다. 지금 작업장에서 영광스러운 성전에 합당하도록 만들어지는 은혜의 기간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분이 오실 때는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부족을 메꾸고 지금 자백하고 통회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아시는 말씀, 그러므로 히브리 3장은 말씀하시기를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죄의 유혹으로 인하여 강팍케 됨을 면하라. 오늘 피차 서로 권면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둔하지 않도록 오늘 그분께 말하고요, 순종하라. 그분이 받아주시는 자백이 어떠한 것일까요? 요한복음 1장의 말씀처럼 각 사람에게 빛이 비추고 있습니다. 있죠? 성경을 펼칠 때, 정언을 펼칠 때, 산책할 때, 기도할 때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빛을 비추고 있죠. 그때 율법의 신성함을 얼만큼 깨닫게 되어지고 심령 구석구석 암흑이 드러나게 되어지면서 죄에 대한 자각으로 마음이 요동이 되어지면서 여호와의 의가 깨달아지면서 죄가 불길한 사실을 인지하고 마음속에 살피시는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아름다운 의를 사모하고 순결을 사모하고 정결케 되기를 갈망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기를 사모하면서 죄를 뉘우치는 경험이 시작이 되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죄가 들추어지고 드러나게 되었을 때 변명은 한마디도 없고 형벌을 피하고 싶은 마음도 한마디도 없고 그 죄가 얼마나 흉악한지 자기의 심리 얼마나 더러운지 깨닫고 다윗은 죄 자체를 미워하였다. 죄 자체를 미워하였다. 그는 성결의 기쁨, 마음의 순결을 사모하면서 하나님과 융화된 교통을 회복하고 싶어서 그의 심경에서 회개가 터져나왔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다윗이 인간적으로 그렇게 흉악한 죄를 지었지만 그의 죄의 고백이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분의 간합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뉘우침으로 마음을 겸비하게 하였을 때 용서하다는 말씀을 믿고 다윗은 회개하였고 용서를 받았고, 다윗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였고 또다시 한번 회심하였고 용서의 확신한 기쁨 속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노래를 들려줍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가 가려워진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아멘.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고 마음에 간사가 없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아멘.
내가 주께 죄를 숨겨서 토설치 아니할 때, 자백하지 않았을 때 내 뼈가 여름 가물에 상같이 되었나이다.
아멘.
이제 내가 여호와께 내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였더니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 죄를 사하셨나이다.
아멘.
이렇게 마무리하고, 그러므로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주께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신다.
아멘.
다윗은 정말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정말 사함받았습니다. 흉악한 죄에서 그의 고백과 자백을 그분께서 받으시고 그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진실한 회개와 고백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되어집니다. 허물을 인정함으로 마음을 낮추는 일을 경험하지 아니하면 가납받는 첫째 조건도 아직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한 말씀을 들으십시오. 만일 우리가 회개할 것이 없는 회개를 경험하지 아니하고 진정한 영혼의 겸비와 심령의 통회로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죄악을 미워하지 않았으면 결코 우리의 죄의 용서를 진정으로 구하지 않고 있는 것이다. 왜 우리가 과거의 죄를 용서받지 못했습니까? 어제 말씀을 드렸죠. 용서받았으면 뭐가 온다? 새 마음의 표가 온다는 것입니다. 행전 2장 38절 성령을 선물로 받죠. 구원의 기쁨이 터져 나와야 되죠. 용서의 보증이 와야 되죠. 놀라운 사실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우리의 과거의 죄가 용서받지 못한 까닭이 무언가? 우리가 교만하여 마음을 절겨 낮추지 않기 때문이다. 진리의 말씀 앞에 우리의 의지를 충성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공적이거나 사적이거나를 막론하고 죄의 고백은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한다.
아멘.
눈물과 슬픔에 섞인 고백들, 심령의 깊은 속에 터져나오는 고백, 이들은 무한한 주의 자비의 손길을 감지하게 될 것이다.
아멘.
아시는 것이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마하시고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의 기도를 마하지 아니하신다고요? 멸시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 이러한 진정한 회개와 계획을 통해서만이 우리의 고백은 주님께서 가납되어집니다. 생애의 결정적 변화가 있어야 하고 하나님께 거슬리는 모든 것은 다 버려져야 합니다. 어떻게 회개하는가? 이렇게 말씀하죠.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변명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사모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는지. 1절 너희가 그 죄에 대해서 깨끗해져 버렸느니라. 이런 자백. 정말 죄에서 깨끗해지는 자백과 고백. 실제로 내 죄의 자백을 받으시고 용서받는 경험. 이것만큼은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죠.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것이 마지막 기별이에요. 계시록 22장 11절, 10절의 주석을 보셨죠. 18장 1절을 보셨죠. 우리는 승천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은 회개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율법을 기록하셔서 승천을 준비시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승천을 준비하려면 우리 마음속 율법이 새겨져야 합니다. 용서받은 그 빈자리에 그 의가 채워져야 합니다. 진정한 회개로 부드러워진 겸손한 통회의 마음. 바울 이야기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방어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버렸다. 그는 그의 죄를 가장 어두운 색깔로 묘사하고 그의 범죄를 경감시키고자 시도하지 않고 그는 구체적으로 이러이러한 모든 죄를 지었다고 솔직히 다 자복하였다. 바울은 용서받았죠. 일어섰죠. 회심한 바울은요, 주님의 강력한 용사가 되어서 적진의 요새를 쳐부수는 주님의 장수가 되었죠. 이 말씀을 드리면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자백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특별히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의 신앙 간증 고백들이 공적인 회중에게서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나는 보았다. 왜냐하면 그들의 죄가 구체적으로 고백되어지고 자백되어진 부분에 지난 삶을 간증할 때 그것은 또 듣는 사람에게 그 씨가 뿌려져 버린다. 때때로 자백과 고백과 간증은 그분 앞에서만 해야 합니다. 과거에 지었던 흔적들을 구체적으로 들추어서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고 죄를 지어서 용서받았다, 뭐 그럴듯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때때로 그런 자백들은, 그런 고백들은, 그런 간증들은 하나님과 1대1만 하라고 말씀하셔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선택된 소수 앞에서 채시가 되어지고 가장 큰 겸손으로 자인해야 할 고백들을 죄들이 있다.
그 죄가 공적으로 알려져서 그분의 사업에 공공이나 욕이 돌아가고 피해자 당사자와 걸린 문제가 아니면 그런 모든 죄는 주님 앞에만 고백해야 한다. 엊그제 한 여친이 와서 원장님, 내가 그동안 여러 사람 관계 속에서 많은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죠? 찾아가서 일일이 다 고백해야 하나요? 아니요, 그런 것이 아니야. 너가 그를 미워하고 원망한 죄가 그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너 속에서 이루어졌으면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용서를 구하면 돼. 찾아가서 그것은 알릴 필요가 없어. 하지만 공적으로 실제 일어나는 불화와 다툼이 서로에게 알려지고 인지되은 사실이라면 찾아가서 고백하고 자백해야 돼. 그것이 자백의 방법이요. 방법이요. 주님, 우리 상호간에 서로 잘못한 것을 고백하라고 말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 가납되기 전에 먼저 형제를 찾아가서 먼저 화해해야 한다. 먼저 손해를 입힌 자에게 고백하고 변상을 하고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래야 그분께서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삭개오처럼 네게 토식한 일이 있으면 물론 마음의 변화를 통해 이루어진 열매지만 그것이 바로 가납하신 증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마지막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바라보지 말고 실수가 없다고 생각함으로 그들에게 그들의 희망을 걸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아라. 우리 믿음에 욕이 될 만한 것은 한마디도 하지 말라. 은밀한 죄는 하나님께만 고백하라. 그분께서 우리 사정을 아시고 우리의 죄를 처리하시는 법을 그분이 완전히 알고 계신다. 그분께 우리의 사정을 아뢰어서 그분께 우리 갈등을 알려드리라. 만약에 이웃에게 잘못을 범했으면 그대 죄를 인정하고 변상을 함으로써 그 사실을 보여주어라. 이게 고백과 자백하는 방법입니다. 철저하게 하라. 철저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대의 관계에서 영혼을 다루는 그 일에 진실하게 취급하라. 얼렁뚱땅 아까 아간처럼 여차여차 행하였습니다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죄에서 자유케 된 감미로운 간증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줄 것이며 흑암에서 불러내서 그를 기이한 빛 가운데 들어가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그대를 죄에서 놓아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고 평안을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대의 연약함을 아시고 성령으로 채우셔서 다시 그 죄가 반복되지 않도록 그대를 도와주실 것이다.
여러분, 아주 간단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고백과 자백을 그분이 받아주셨는가? 성령을 선물로 받았는가? 새 마음이 왔는가? 내 마음이 새로워졌는가? 내 사성과 욕망이 즐겨 성령께 순복하고 있는가? 내 생애가 말씀과 점점 조화되어져 가고 있는가? 특별히 나에게 죄 지은 자를 예수님처럼 용서해 주고 있는가? 너무 기본적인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지만 이 기본적인 경험들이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정확하게, 정직하게, 철저하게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앞에 위기는 지난 시간처럼 우리가 준비할 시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는 순간 우리는 끝이 납니다. 오기 전 사랑의 금기름으로 영혼의 마음에 가득 채워서 우리를 통해서 그분의 의가 환하게 깨끗하게 방해 없이 흘러나가는 지혜로운 처녀 같은 준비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죄가 용서받고 그 용서받은 기쁨이 서로 증거되어서 우리 모두가 용서받은 의인의 모습으로 은혜 안에서 강건하게 사시다가 마지막 주님의 재림의 그날 다 함께 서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무릎을 꿇으신 채 이 말씀을 좀 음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율법의 영적 성질을 깨닫게 되었을 때, 즉 그가 거룩한 거울을 보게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인간적 표준으로 보았을 때 바울은 죄를 끊었던 사람이었지만 율법의 진면모를 보게 되었을 때 그는 부끄러워 고개를 숙이게 되었고 죄를 고백하였다. 그는 순수한 회개를 하였다. 끔찍스러운 죄를 깨닫고 회개한 바울의 자존심은 사라져버렸다. 그는 겸비하게 되었고 더 이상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게 되었고 야망은 사라져버렸고 멸시와 비난과 무시에는 민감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지 않았고 그는 부드럽고 온유하게 겸손하였고 마음을 늘 겸비한 데 두었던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졌다. 그는 그리스도 학교에서 배웠기 때문이었고 그분의 학교에서 비할 데 없는 사랑을 배웠기 때문에 그분의 형상으로 점점 닮아갔다. 하나님, 바울의 자백과 고백, 회심을 통한 의롭다 하심의 경험들, 그 증거가 우리의 삶도 동일하게 경험되어지고 더 깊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죄가 용서받은 가납의 그 경험이 구원의 즐거움으로 속에서 터져나오게 하시고 우리 외모에 반사되게 하시며 우리 모든 삶의 행동 거지에 드러나게 하셔서 주님께로부터 배웠던 아름다운 진리의 교훈이 삶 속에 채색되어지는, 그려지는 실제의 변화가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모든 동산 가족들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나의 죄가 용서받았는지, 내가 진실로 거듭나고 있고 거듭난 사람인지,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인도하는지, 우리가 누구에 속했는지를 자문해 보게 하셔서 이 안식을 다시 한번 우리 주님과의 교통을 통한 화평과 또 하늘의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날을 당하여 이미 기도한 것처럼 한 여종의 주 앞에 태중의 아이가 주의 은혜 가운데 이 땅에 태어날 그런 시기 있음을 아시는 아버지, 주의 딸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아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태아에게 아버지 은혜를 베푸셔서 죄악 많은 땅에 태어나지만 하늘이 기뻐하는 아이, 엄마 아빠에게 기쁨을 주는 아이, 이웃에게 사랑스러운 아이로 태어나게 하셔서 건강하고 지혜롭고 밝고 아름다운 아이로 잘 자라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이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고, 특별히 산고의 이 과정을 주님 특별히 은혜를 베푸셔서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주 앞에 봉헌되어진 아이가 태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이 모든 과정을 직접 은혜로 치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이곳에 오지 못하고 여러 성도들 가정에서 안식일을 경건하게 드리게 하시고 해가 맞도록 우리 모든 걸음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성호 의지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